인적 사항 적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루나예요. 혼자 온 사람? 길게 내쉽니다. 이제 서로 마주 앉아보세요. 이런 평화 에너지를 오늘 이 공간에서 나누고 저희의 기부금은 여성단체에게 전액 기부가 됩니다. 선순환이에요. 우리의 평화가 또 다른 사람을 평화롭게. 마시는 숨을 따라가면서 양손 길게 내쉬어보세요. 가슴 앞에 양손 합장. 오늘도 너무나 귀한 시간 내셔서 저랑 같이 호흡과 움직임 그리고 마음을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존중과 감사를 담아서 나마스테. 고생하셨습니다. 햇빛이 너무너무 뜨거웠죠? 다 봤어요. 고생했어요.
서로를 앉으셔야 돼요.
네.
살짝 심각해요.
자,